알타리가 아닌 무타리 한 단을 다듬어 보겠습니다. 무타리의 무청은 알타리 무청보다 더 연하고 부드럽고 아삭거리고 맛있습니다. 알타리 무청보다 무타리청이 더 굵고 비타민이 더 풍부합니다. 무타리 무청은 무와 함께 같이 담글 겁니다. 무 껍질은 벗기지 않고 끝에만 다듬어 줄게요. 무타리 무가 너무 예쁘네요. 한번 깨끗하게 씻어 보겠습니다. 무는 껍질을 벗기면 텁텁한 맛이 나기 때문에 껍질을 벗기지 않습니다. 이번에는 반대 방향으로 물을 넣어서 절거줄게요. 물 500cc를 부어줄게요. 소금 위에 조금 더 뿌리겠습니다. 꼭지 딴 건고추는 깨끗이 씻어서 30분 동안 물에 불 켜 놓을게요. 절근 지 20분 지나서 한번 뒤집어 줄게요. 절거진 물은 깨끗이 씻겠습니다. 무청 사이사이를 깨끗이 씻어줄게요.
무청은 3번 정도 씻어줄게요. 물에 불큰 건고추 50g을 갈겠습니다. 고추는 곱게 갈지 않아도 됩니다. 찹쌀풀 10스푼, 새우젓 6스푼입니다. 젓갈도 6스푼입니다. 고춧가루 6스푼, 마늘 5스푼, 생강 1스푼, 갈은 배 10스푼입니다. 양념을 한번 해볼게요. 무타리를 하나씩 버무려 보겠습니다. 쪽파 2줌도 같이 버무릴게요. 쪽파는 자르지 않고 하겠습니다. 무타리 김치에 갓을 사용하는데요. 색깔이 있는 갓은 무에 물이 들기 때문에 적겨자가 아닌 청겨자 쌈채소를 이용하겠습니다. 맛있게 버무려진 무타리 김치에 쪽파랑 청겨자 쌈채소를 돌돌 말아서 하나씩 김치통에 담겠습니다.
맛있는 무타리 김치가 완성이 되었습니다.